당근에 떠도는 스마트 스테이션을 구했습니다. 정가는 십이만 원인데 갤럭시 휴대폰 사면 사은품으로 주기 때문에 사만 원대에 당근에서 풀리고 있습니다. 저는 투야만 쓰고 있는데 구독자님께서 스마트띵스 스테이션 뭐예요? 라고 물어보길래 알아보기 위해서 구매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스마트 허브이면서 스마트폰을 위에 올려놓으면 인식을 해서 스마트폰을 여기에 올려놓는 걸로 자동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있고요. 귀퉁이에 있는 버튼도 버튼을 눌러서 특정한 루틴을 실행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스마트 허브 플러스 버튼 플러스 무선 충전기의 기능이 있는 스마트 허브인데 새로 나온 규격인 Matter도 지원한다는 것입니다. 충전기가 들어있는데 충전기는 삼십 와트 피디 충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선도 일 점 팔 미터에서 맥북 에어 엠 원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마감은 상당히 훌륭하고 예쁩니다. 제가 유에이지 모나크 케이스 쓰는데 충전이 아주, 무선 충전이 아주 잘 되었습니다. 디자인은 일 등, 일 등 주겠습니다. 스마트띵스 앱을 깔고요. 삼성 회원가입을 해서 로그인까지 했습니다. 간단하게 이메일 하나 넣고 비밀번호 하나 정하면 될 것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심각한 보안을 유지하려고 무척이나 애를 쓰고 있습니다. 설치가 가능한 기기가 근처에 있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추가할 건지 물어봅니다. 저는 지금 추가를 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하는데 와이파이, 오 기가 와이파이도 지원합니다. 핸드폰을 올리면 허브가 핸드폰이 올라간 거를 인식을 합니다. 핸드폰을 올려놓았을 때 특정한 기능을 실행시키는 루틴의 버튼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저는 투야 사용자이니까 투야를 스마트띵스와 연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는 기기 중에서 스마트띵스를 지원하는 기기들이 있거든요. 요거를 어떻게 연동하는지 한번 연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마트띵스 앱으로 갑니다. 거기에서 플러스를 터치하시고 기기 추가를 터치합니다. 아래쪽에 내려서 제조사별을 터치를 합니다. 거기에서 쭉 끌어서 투야 스마트를 찾습니다. 투야 스마트를 터치해서 들어가서 계정 연결을 터치를 합니다. 다음을 터치를 하고요.
여기에서 투야의 아이디 비번을 입력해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그거를 물어보지 않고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laughs> 옆집 텔레비전도 나오고요. 투야 계정 연결을 했는데 하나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구글 어시스트 같은 경우는 쫙 엄청나게 잘 가져왔거든요. 근데 제가 몇 번 아이폰으로 해도 해보고 갤럭시로도 해보고 했는데 결국은 실패했습니다. 혹시 이 부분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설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투야에서 사용하는 지그비 전구를 페어링 모드로 바꾸고 스마트 스테이션에 직접 연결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페어링 모드고요. 더하기를 눌렀더니 기기가 검색이 되었습니다. 이야, 투야의 지그비 기기를 얘가 막 찾는구나, 집어넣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죠. 사용을 한번 해봤는데요. 켜짐 꺼짐은 잘 되었지만 밝기 조절은 먹히지 않았습니다. 색온도 조절 한번 해볼게요. 색온도에서 이천칠백 케이가 잘 안 먹었어요. 한 뭐 사천 케이 정도 나왔고요. 육천사백 케이는 잘 먹었습니다. 육천사백 케이 제빛이 나왔습니다. 컬러 알지비 잘 되었습니다. 좋았던 점이 직전에 설정했던 색깔이 쇼컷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걔를 누르면 바로 직전의 색깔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안타깝게도 투야에서도 사용하면서 스마트띵스에서도 사용할 수는 없었습니다. 두 앱 중에 한 곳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투야 와이파이 기기는 잡지를 못했습니다. 투야 와이파이는 여기에 연결 안 됩니다. 지그비 스마트 벽 스위치 모듈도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스위치 세 개 중에 하나만 작동합니다. 애플 홈킷 같은 경우는 투야 지그비 스위치 각각 컨트롤 되거든요. 스마트띵 스테이션은 조금 거시기 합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는 스마트띵스가 너무 좋다. 그런데 스마트싱스 zigbee hub가 없다고 하시는 분에게는 아주 괜찮습니다. 스마트싱스 전용의 온도 센서, 도어 센서 같은 걸 운영하시려면 이게 꼭 필요하겠죠. 그런데 투야를 주로 쓰시는 분들은 별로 안 좋습니다. 투야에서 쓰는 스위치, 투야의 막강한 벽 스위치 모듈을 제대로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전구에서 이천칠백 케이 색온도가 정상적으로 조절이 되지 않았고 밝기도 조절이 제대로 되지가 않았습니다. 이래서 투야 기기가 많은 분들에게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당근에서 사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한데요. 무선 충전기 기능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피디 충전기 삼십 와트짜리와 일 점 팔 미터짜리 케이블도 충전용으로는 쓸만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될지 다시 당근에 보내야 할지 심하게 고민이 됩니다. 아마도 일주일 정도 테스트해보고 당근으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테크몽님께서는 막 이게 엄청나게 좋다라고 막 설명하셨는데 저는 아주 부정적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